안녕하세요, 성도님들. 자, 오늘은 코로나19 사회적 거리 두기로 인해서 우리 주변의 많은 이웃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특별히 저희가 이 영천 지역 이웃들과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해야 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영천교회 성도님들과 모든 이웃분들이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오늘은 특별한 성도님을 찾아볼 계획인데요. 김가령 자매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가시죠.
<laughs> 지금 김가령 자매님이 계신 카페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laughs>
빨리 가시죠. 네, 저희가 드디어 카페에 왔습니다.
네, 여기 도착했는데요. 이제 자매님이 지금 뭐하고 계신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네.
한번 출발하시죠.
그럴까요? 들어갈까요?
네.
네.
자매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따뜻한 유자차. <laughs>
아, 예, 그러신.
제가 입맛이 약간 애늙은이라서.
전 첫인.
나를 왜?
편하게 어차피 편집할 거거든요.
나이를 말 안 해도 되죠?
아, 당연하죠, 당연히.
30대라고 얘기하려고 했지.
아, 그렇게 하지. <laughs> 그래도 됩니다.
농담, 농담, 농담.
농담 많이 해주세요, 좀. 우리 main MC.
네, 제가 오늘
아,
네.
MC 맡았습니다.
Main MC sub.
<laughs>
게스트. <laughs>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네.
제가 뭘 질문해야 되죠?
처음 질문은 이제, 제가 우리 어머니,
예, 이모, 이모, 이모.
우리 이모님한테,
이거. <laughs> 저 좀 이렇게 저 준비 안 돼가지고.
내가 아까 줬는데.
안 했어요?
보고, 저 할게요.
당황하셨어요?
<laughs>
질문을 하소서. 그냥 인사 먼저 할까요?
아, 뭐, 그게, 아, 그렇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어떻게 시작할까요?
인사 뭐 어떻게 할까요?
그냥 안녕하세요 이렇게.
네. 네. 준비. 자, 시작하겠습니다. 레디, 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시작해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코로나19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점점 연장되고 있잖아요.
저희 개명에 대해서 점점 길어지고 있는데 그걸 제가 좀 이제 선생님들 찾아다니면서 같이 얘기를 나누고 그래도 떨어져 있지만은 그래도 같이 마음 좀 모아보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뵙게 됐어요. 그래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laughs> 네, 저는 영천에도 수많은 교회가 있지만 영천교회라는 사막의 오아시스와 같은 그런 하나님 말씀을 섬기고 있는 교회에 다니고 있는 김가령 자매라고 합니다.
카페를 오픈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카페는 5년 정도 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고 개인적으로 또 시대가 시대인 만큼 보험이랑 같이 하고 있거든요.
음,
보험은 지금 한 8년 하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카페를 같이 겸하고 있는데,
그럼 여기 카페를 성도님들 중에서 누가 가장 많이 이용해 주시나요?
여러 자매님들도 다 잘해주시지만 순애 자매님이랑 저 위에 진자매님하고 하여튼 그 규리 자매님이 여기 단골이지요. <laughs>
아, 저희가 카페를 많이 하고 싶어라 하시는데 그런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이나
네. 카페를 한 가지만 하면은 카페에 자기만의 독특한 뭔가 있어야 돼요. 네. 시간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여기 브랜드화 되어 있고 사람들이 오게 만드는 그런 걸 하고 각오만 돼 있으면은 괜찮은. 네.
청년들이 있어요.
네네.
성도들이. 그분들이 만약에 한다고 하신다면 추천하십니까? 아니면 비추천이십니까?
괜찮아요. 근데 저는 일요일에 무조건 놀잖아요.
네네네.
네. 손님도 내가 길들이기 나름이에요. 끌려가면은 안 돼요.
아, 명언 투척 있습니다, 오늘.
좋은 아이디어.
끌려가지 마세요, 청년님들.
네.
네. 혹시 그런데 이제 또 항상 이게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지 않습니까?
단점을 뽑자면은 계속 바쁠 것 같으면 괜찮은데 매여 있는 직업.
네. 아, 그건 어떻게 보면 공통적인 거네요, 사업하는.
네. 매여 있으니까 이렇게 이 자리가 누울 자리가 없어요. 사람들이 평상시 집에서는 잘 눕잖아요.
네.
여기서 누울 자리가 없어요.
아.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세 명의 딸의 부모님이시기도 하잖아요. 그러면은 딸들의 장점 세 가지 정도.
네. 세 가지.
네.
한 명당 세 가지.
한 명당 세 가지.
세 명이니까 하나씩 가시죠.
네.
<laughs>
그러니까 큰애 같은 경우는 다인이, 지연이, 민지가 있잖아요.
네.
큰애가 우리 공주 세 명은 제가 키운 게 아니에요. 진짜. 예수님 안에서, 그리고 저는 그래요. 물론 제가 육체적으로 힘들게 놓고 키우고 이렇게 했지만, 저는 그냥 그 줄 묶고 사는 인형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자신이. 주님께서 제 손을 놓는 순간에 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그걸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그리고 항상 어렸을 때 예수님의 말씀을 가슴속에 심어주니까 애들이 벗어나질 않아요. 창가 그름 말고 얘들이 어디에 던져놔도 어긋나지 않고. 그래, 그게 너무 고맙죠. 항상 이제 공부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착하게 참아준 거. 학교 다닐 때 얘가 다 잘했어요, 진짜. 힘들면서도 그렇게 해줬고, 동생들 챙기면 또 저를 이해를 또 많이 해줬고, 둘째는 정말 신실해요, 그것도. <laughs> 그러면서 지할 그 공부 열심히 하고 대구에서 교회 안 빠지고 가고, 예, 제 마음 이해 많이 해주고, 딸들에서 좋은 것 같아요.
네.
막내 같은 경우는 그 룰에서 안 벗어나고, 그래도 충분히 친구들 제가 집에 많이 없는 동안에 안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안 그래요. 집에서 동영상 강의 듣고 계속 그걸 지가 수없이 공부하고 집에서 <laughs> 다롱이, 멜롱이 케어하는 거 그거 보통 일 아니거든요. 착해요. 아직 지 할 본분 애기 짓도 좀 해주고 막 이렇게 저를 기쁘게 해줘요. 네, 그래서 제가 열심히 살아가고 있죠.
아,
참 <laughs> 너무 감동적이라 가지고
말씀을 들었는데 참 부모님들의 마음은 다 똑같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어요. 저도 이제 군대 갔다 와가지고
딸들과의 추억이 있을 때
지금 딱 떠오르는 거.
우리 애기들이랑 제주도 놀러 갔던 거?
언제입니까, 그게?
그게 제가요 지나간 거는 까먹어버려요.
네. <laughs> 연도는 모르겠습니다.
네, 그게 몇 년 됐어요 벌써. 그렇게 제주도 놀러 갔던 거랑 올 여름에 그 안쪽에 펜션 빌라 놀러 갔던 거.
예.
네, 그렇게 같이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가서 뭐 하셨습니까? 그게 기억 남는 거.
가서 고기 구워 먹고 저는 계속 잘라 그러고, 저는 이제 피곤하니까 좀 잘라 그러고 그러면 이제 제가 세면 고 물놀이 하고 사진도 찍고.
<laughs> 예.
네, 저는 진짜 밤에 자요.
아, 푹 잤는 게 좋은 기억.
밤에 저는 자는 기억이 좋고 애들은 애들끼리 던져주면 저희끼리 놀고.
<laughs> 아,
그러면은 지금 이제 영상이 이제 올라가게 될 건데
이제 따님들 또 볼 건데 혹시 평소에는 저희가 바빠서 잘 속상하지만.
또 이제 진심 어린 질문.
가볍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지금 현재 이제 우리 둘째 생각하면 마음이 아파요. 혼자 떨어져 갖고 공부한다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물론 당연히 민재도 있지만, 지연아 힘내고 이번에 꼭 합격해서 그 영광을 주님께 돌리는 그런 날이 꼭 오게 같이 기도하자. 엄마도 기도할게. 사랑해.
이제 어머니로서가 아니라 이제 하면 이제 영천교회 성도님으로서 2021년도 어떠하셨는지 오늘 뭐.
저는 항상 미안하죠. 자매님들한테 교회 한 일원으로서 뭐 핑계 없는 <laughs> 무덤이 없다고. <laughs> 사람이 계속 너무 이렇게 가까이 하고 그러면은 사람에서 마음이 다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저 자신을 너무 조심스럽게 그런 것도 있고, 제가 열심히 사는 만큼 교회에도 일을 열심히 해야 되는데 제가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요. 솔직히 그런 부분에 제가 많이 소극적인 면도 많았어요. 소극적인 마음은 안 그런데 소극적인 면도 많았고, 맨날 쫓기게 살다 보니까 그런 면이 항상 미안하죠. 열심히 교회 일 하시는 자매님들한테 보면 미안한데, 그래서 조금만 더 몇 년 더 지나고 그때 되면은 저도 열심히 <laughs> 하겠습니다. 조금만 봐주세요. <laughs>
<laughs> 잘하고 계십니다. 왜 그러십니까?
네.
네.
그 2021년도 한 해 이제 기도 제목이 있으실까요?
기도 제목이요.
네.
언제나처럼 저희를 이끌어주시는 주님께 항상 감사드리고요. 지연이 꼭 그게 기도가 가장 크고요.
네.
예. 그리고 영천교회 형제자매님들 다 건강하시고 같이 아울러 더울러 행복하게, 예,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나중에 가서도 보잖아요.
음.
행복하게 서로를 의지하고, 순간에 약간 삐질 수도 있지만 그 속까지는 안 미워하잖아요.
음.
그 사랑이 영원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 마음도 계속 제가 지킬 수 있게 됐으면 좋겠고요.
네.
코로나가 빨리 없어지고 주님 섬기는 데 있어서 저 더 많이 활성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제 기도입니다. 예.
인터뷰 이렇게 바쁜 시간인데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혹시 다운이 형제 혹시 오늘 이제
누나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그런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아니죠?
빨리 마무리해 주세요. <laughs>
마무리 어떻게 할까요?
한 개 더 넣어야 돼요.
자,
네.
편하게 하세요.
이거 우리 교회.
도 보고 오픈됐는데 사실상 우리만 봐요.
네, 그렇죠.
사실상 우리만 봐요.
아니다, 이건 안 할래.
아, 그래.
<laughs> 아니, 안 할래.
이상으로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님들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살살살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laughs>